안녕하세요. 길맨 Korea Highway입니다. 자, 오늘은 육 일 화요일 오후고요. 지금 시계는 세 시, 세 시 됐는데요. 지금 오늘 어저께 밤에 싣고 수입 싣고 올라와 가지고 경기도 이천 딜리버리하고 지금 의왕에 왔습니다. 의왕에 와가지고 빈통 반납하고 여기서 바로 또 빈통을 하나 상차해 가지고 내일 아침 강원도 문막 작업하는 거 갈 겁니다. 강원도 문막 작업하는 거 실을 겁니다. 자, 내리고 싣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차하고, 상차하고 사무실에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고 실, 실 받으러 정리하고 나가야 됩니다. 컨테이너는 상차했고요. 네, 컨테이너 상차하고 지금 콘 잠그고, 예, 콘 잠그고 안에 검사하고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사무실에 실 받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안에 물청소 해놓은 겐가 줄을 매놨네. 줄을 이렇게 매놨죠. 안에 그러면 물청소, 물청소 해놓은 거. 습기 말라라고, 습기 말라라고 문을 열어놔. 아, 물청소 해놓은 건 아니고 습기가 있어서 줄을 매놨는 거. 컨테이너는 깨끗하네요. 자, 사진 찍어 보내고 사무실에 실 보내, 실 받아오겠습니다. 실 받고 갑니다. 아, 복덩이 여기 있죠.
근데 복덩이가 좀 아픕니다. 지금 복덩이가 어저께 수출 작업하고 공장에서 딱 나오는데 메다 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메다 불 들어오는 거를 벤츠 센터하고 연락을 했더니 그 진단기를 물러봐야 된다네요. 아씨, 그래가지고 다행히 오늘 내일 아침에 작업해가지고 내 부지런히 내려가고 양산 벤츠 센터에 두 시까지 간다고 예약해 놨습니다. 아씨, 복덩이, 복덩이가 아파, 복덩이가 아파요. 어떻게 아프냐 하면은 이 메다가 어떻게 뜨냐 하니까 메다가 이렇게 떠요. 주행 및 제동 특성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메다가 떠요. 이렇게. 그 옆에, 옆에 요 보면 빨갛게 그 차 뒷모양하고 브레이크 느낌표 모양하고 같이 들어와요. 주행하면은, 주행하면 또 빨간불이 하나 더 들어와요. 이렇게. 이게 뭐가 지금 안 되나 하면은 저 앞에 요, 요 통 있죠. 카메라. 그 거리 센서. 지가 자동으로 거리, 거리 측정해 가지고 앞에 물체가 나타나면 지가 서주는 거, 자동으로 서주는 거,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내리막 되면은 지가 자동으로 기아 빼는 거, 기아가 빼가지고 쭉 내려가다가 구십삼 킬로미터 되면 기아 들어가는 그런 기능. 그리고 요거, 요거, 요, 요, 요 버튼, 이게 뭐냐 하면은 내리막에 차 밀리지 말라고 이 눌리는 버튼인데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내리막에 오르막 사카 스타트 같은 거 할 때 이걸 눌리고 딱 출발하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뒤로 안 밀리게 방지하는 건데 이건 안 돼요. 그 세 가지가 지금 안 돼 가지고 벤츠 센터 전화하니까 에이비에스 쪽에, 에이비에스 쪽에 문제가 생기면 그런 현상이 나온다네요. 이런 현상이 에이비에스 쪽에. 그래서 내일 양산 벤츠 센터 아침에, 내일 아침에 강원도 문막에서 일찍 싣고 부지런히 내려가 가지고 두 시에 예약해 놨습니다. 두 시에 양산 벤츠 센터 가서 진단기 한번 물려보면 알겠죠. 아, 복덩이를 고쳐줘야죠. 아유, 이게, 이게 안 되니까 굉장히 불편해요. 굉장히.
자, 저는 여기서 있는 것보다 강원도 문막 쪽에 가가지고 저녁을 먹고 거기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왕 컨테이너 기지에서 나갑니다. 영동 고속도로 타고 문막 아이씨 내려가지고 바로 공단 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에, 무곡 아이씨 진입합니다. 좌회전, 우회전, 여 상거리가 상거리가 항상 여 오면은 기분을 좌우합니다. 여기서 좌회전 하면은 좋고요. 우회전 하면은 한마디로 다시 역, 역으로 올라가는 그런 코스거든요. 어찌 따지고 보면은. 그래서 항상 이어서 빈통을 픽업해 가지고, 아따, 이 벚꽃이 아직까지 안 지고 이쁘네요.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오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따, 인터체인지 벚꽃이, 와, 꽃바람이 불어가지고 완전히 꽃잎이 날리네요. 좌회전 하면은 부산 내려가는 걸음이니까 좋고요. 저기서 우회전 하면은 다시 역으로 부산 반대쪽으로 가니까 좀 그렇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박스형 과속
옛날에 집 많을 때는 사무실에다가 이야기해가지고 좌회전 쪽으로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뭐 그런 거 저런 거 따질 때가 아니죠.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laughs> 짐을, 짐을 입맛대로 골라, 골라가지고 가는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자, 영동고속도로 진입했고요. 문막까지. 어저께 성강신항에
가보겠습니다.
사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빈통 반납하고 나니까 네 시, 네 시쯤 됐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의왕 와가지고 내려가는 수출 오다가 없는 줄 알았는데 늦게 실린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저께 늦게 내려갔다가 올라왔어요. 어저께 작업을 어디 했나 뭐 남동공단, 남동공단에 거기서 저녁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돼서 출발해가지고 신항, 부산 신항 내리고 부산 신항에서 상차해가지고 이천 왔습니다. 이천. 그래 이천 오늘 딜리버리 해주고 지금 의왕 와가지고 이렇게 빈통 내리고 빈통 상차한 겁니다.
삼백 미터 앞에
어저께는 시간이 늦게 출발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아예 카메라를 안 켜고 그냥 조용히 사뿐하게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복덩이도 막 아프고 이래가지고 그 신경도 쓰이고 이래가지고 사뿐하게 갔다 왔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다행히 오늘 또 이거를 받아가지고 내일 양산 벤츠센터에 들어갈 시간이 되니까 가가지고 진단기 한번 몰라보고 수리를 해야죠. 옆에 그 플라스틱 옆에 깨진 것도 내일 시간 있을 때 가가지고 해버리려고 다 이야기 해놨습니다. 그게 지금 몇 주 전에 벌써 도색까지 싹 해가지고 준비를 해놨는데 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 갔거든요.
Don't know what's wrong, isn't right. Feel I belong in the light.
내일 들어간 김에 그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그냥 다 하기로 했습니다.
Passion is gone and love's taken flight.
복덩이 내일 싹 수리해야죠.
Things just feel heavy tonight.
동으로 동으로 동쪽으로 달려서 지금 문막 톨게이트 다 와갑니다.
I'm tasting no tears, I'm fighting no fear.
지금 시계는 다섯 시 십오 분 됐고요.
But still there's a hole in my heart.
문막 가서 식당에 저녁을 한 그릇 먹고
Not on my own, but I feel it sometimes.
차에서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문막도 오랜만에 왔네요. 오랜만에. 문막 이거 오다가 나올 때는 한참 많이 나왔는데 요즘 좀 뜸하더라고요.
What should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왔습니다.
reasons unknown, I don't need to decide.
네, 문막 아이씨 진출합니다.
네, 문막 아이씨 아이피에스로 진출합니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